제가 왔어요, 저요. 저 기억나세요? 아 예. 예. 좋아하시는 노래 누구라고 그랬죠 팝송 가수 그때 얘기해 주셨던 거. 데이 뭐, 데이비드 존. 팝송, 전... 팝송 가수는 지금 기억도 안 나고. 조영남의 노래 뭐 제비도 괜찮고. 아 <웃음> <웃음> 노래 얘기가 나오자 갑자기 화색이 달라졌다. 봉사자가 기타까지 꺼내들자 슬며시 뭔가를 보여주신다. 내가 이 노래를 이렇게. 뭐 준비해 놓으셨네. 뭐 약간 뭐안 된다고 하시더니 뭐를 안 되셔. 제비할까요 재비 재비, 네. 어, 재비가 필요드시면 네. 아, 그러면. 창 담든 얘기 가슴에 가득하고 불을 켜 삼년전 코로나에 걸린 후그 후유증인가 싶어 찾았던 병원에서 암 말기 진단을 받았다. 올 1월 더 이상의 무의미한 항암 치료를 중단하고 호스피스 완화의료 병동에 입원하면서 가슴 속에 그저 품고만 살았던 가수의 꿈을 다시 꺼내 보았다.